어, 사실 다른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본사에서 정해진 틀로만 이제 움직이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하르당 같은 경우는 본사와 점주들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르당 의정부역점 점주 이우민이라고 합니다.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하르당 창업하시기 전에 어떤 일 하셨어요?
어, 원래는 직장인이었어요. 직장 아이티 계열 쪽으로 해가지고 회사원이었습니다, 원래는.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 So get a good job, don't slack off. Wake up every morning.
어, 회사를 다닐 때 사실 퇴근 시간만 바라보고 어, 회사 일에 대해서 아예 흥미를 못 느꼈어요. 그러다 보니까 번아웃도 너무 쉽게 오고 내가 주체가 돼서 일을 하는 게 없다 보니까 어, 사람이 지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퇴사를 하고 여러 가지를 해보다가 배달 업종을 한번 창업을 했었다가 잘 안 됐었어요, 그게.
I need whatever the hell could make me happy, and I don't think you have a clue what could
사실은 이제 아이템을 되게 많이 분석하면서 하르당의 이제 카스테라니 호두과자 같은 이제 제품들을 많이 먹어보고, 사실 매장들이 있을 때 손님들이 얼마나 사가나도 이렇게 확인을 되게 해봤는데 너무 맛있고, 사실 손님들이 어, 없어졌던 대왕 카스테라가 다시 나왔네 말씀을 하시면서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옛날에 잘못된 보도로 인해 가지고 어, 잠시 이제 뒷선에 물려나 있던 카스테라가 다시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고객들 니즈에 맞추기에 좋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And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hat I'll go through just to be in control of.
어, 창업 과정은 되게 순탄했어요. 사실은 이제 하르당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상권 분석을 해야 됐을 때 되게 막막했는데, 하르당 대표님들께서 상권 분석 같은 거를 다 해주세요. 이 지역과 이 지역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항상 도움을 많이 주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메뉴나 아니면 이제 실질적인 업무 같은 경우는 본사의 또 박주광 팀장님께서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차리는 데 있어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 정말 순탄했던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되게 겁을 많이 냈었는데 어, 사실은 이제 본사 쪽에서 교육을 받을 때 어, 한 이틀 정도 해보고 나서 아, 정말로 하려는 의지만 있으면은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사실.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아, 주체가 되어서 일을 하는 거에서 제가 흥미를 많이 느끼는 사람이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어, 다른 프랜차이즈랑 달리 제가 이제 어떤 업무에 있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본사와의 이렇게 피드백 서로 이제 소통이 너무 잘 돼요. 예를 들어서 본사 쪽에서 물론 제공해 주는 게 정답일 수 있겠지만은 이런 다른 방법은 어떠세요? 라고 했을 때 무조건 안 됩니다가 아니라 어, 저희도 한번 이쪽을 어, 점검해보고 검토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항상 소통하는 기분이니까 제가 주체가 된 기분이 들기도 해요. 사실 점주긴 하지만 네, 그런 부분에서 되게 메리트를 느껴요.
Of my life soon. All the negativity, man, I'm immune. I don't really need a mask with all the
어, 재밌긴 한데 힘들 때도 있지만 사실 보람을 되게 느껴요. 되게 책임감을 갖는 게 사실 이것도 요식업이고 사람들이 이제 드시는 음식이다 보니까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그 속에서 맛있다라고 말씀하시면 너무 기분도 좋고 돈도 벌리고 저도 좋고, 이게 진짜 고용자 입장이나 피고용자 입장에서 진짜 제가 회사를 다녔을 때랑 너무 다른 점이 많은 게, 직원으로 있었을 때, 회사 다닐 때 직원으로 있었을 때는 직원의 입장으로만 이렇게 다가가기 때문에 오너를 이해할 수가 없었는데 오너가 돼 보니까 직원들의 마음을 입장하게 되고 사실 그들의 이제 뭐 생활이라든지 그걸 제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저도 사실 이제 부담감을 가지면서 사실 책임감을 되게 많이 가지려고 해요. 부담감을 가지지만 책임감으로 그거를 눌러서 꼭 이제 직원들에게도 좋은 사장이 되기 위해서, 좋은 점주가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어요. 다들 고생해요. 갈게요.
어, 점주님 이렇게 바쁘신데 어디 가세요?
아, 네. 어, 지금 <laughs> 저 이제 일 호점 갑니다.
네? 여기가 일 호점 아니었어요?
아, 여기 의정부는 이 호점이고요. 일 호점으로 지금 가야 돼요. 지금. 사실 생각한 거는 뭐 조건만 맞고 상황만 되면은 어, 처음부터 하나 할 생각은 없고 빠르게 늘려가고 싶었는데 어떻게 또 좋은 또 조건 맞는 또 매물이 나와가지고 바로 들어오게 됐어요. 어? 오셨어요?
어, 그래, 그래. 오늘 그 아빠가 오늘 그 점심 약속이 있는데 카스테라 좀 몇 개 사가지고 가려고 왔는데 우리 아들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만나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점주님 이분은 누구세요?
아, 저희 아버님인데요.
아, 어, 아버님 여기 어쩐 일이세요?
아, 오늘 제가 점심 약속이 있는데 저희 아들이 하는 카스테라 몇 개 가져가서 선물하려고 잠깐 들렸어요.
네. 아.
예, 예. 아, 저희 아들이 그 창업, 창업한 지 한 오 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겨우 이틀을 쉬더라고요. 그런데도 많이 좀 힘들고 그럴 때도 항상 이렇게 즐겁게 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본인이 결정했고 본인이 결정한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대견하고 기특하고 그러네요. 그래, 아들 갈게.
아, 들어가세요.
어, 오늘도 수고하고.
네네. 네.
아.
아버지 이제 믿고 저한테 이렇게 많은 도움 주셨는데 항상 말씀하셨듯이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해가지고 꼭 성공하겠습니다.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존경합니다. 네, 이 정도까지만. 네.
아, 너무
네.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네.